안녕하세요, 미스터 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앵무새 만들어 볼 건데요. 풍선이 260, 그 다음 160, 이렇게 짜투리 풍선 이렇게 필요하고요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흰색 풍선으로 앵무새의 눈을 만들 거예요. 자, 길이는 손가락 3마디 정도 되게 만들어서 필요 없는 부분은 바람을 빼서 한 번 더 묶어주기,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. 노란색 풍선으로 이번에는 부리를 만들 건데요. 첫 번째, 손가락 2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, 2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, 그 다음에 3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 만들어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 부리랑 이렇게 묶어 주시고요. 됐죠? 260 풍선 하나를 끝에 5cm 당기고 불어서 묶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손가락 한 마디 되는 방울 꼬집어꼬기 꾹 눌러 주시고요. 자, 눈 사이에 넣어서 위쪽으로 빼서 한 바퀴를 감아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위치가 되게 됐죠. 그 다음 다시 손가락 한 마디보다 작게 해서 꼬집어 꼬기를 총 3개를 넣어 줄게요. 하나, 둘, 꾹 눌러주시고요. 셋. 자, 이렇게 되면 꼬집어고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됐죠. 그 다음 눈 길이만큼 눌러서 다시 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위로 가서 꼬집어고기에 한번 걸고 다시 반대편으로 넘어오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다시 꽉 한번 눌러 주시고요. 틀어주시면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. 옆에서 보면 요런 모양이 되게, 뒤에서는 요런 모양이 되게. 자, 그 다음 여기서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꼬집어고기. 자, 여기서 그 다음에 접어고기 작은 거 두 개 할 거예요. 손가락 3마디 정도 되게 해서 접어고기 하나, 다시 하나 더. 앵무새에 볼을 만드는 거예요. 요렇게 오게. 옆에서 보면 요렇게 되게. 다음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꼬집어고기 하나 됐죠. 자, 요 상태에서 잠깐 내려놓으시고요. 다른 그린색 풍선 하나를 바람을 끝에 15cm 정도 남기고 풀어서 묶어 주시고요. 사이즈는 요 정도 되게 풀어서 꼬집어고기에 걸어서 밑으로 내려 주시는 거예요. 다음 같은 크기로 하나 잡아 주시고요. 들어서 묶어주시고.
그 다음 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고 잘라서 마무리 해 주시면 돼요. 됐죠? 자, 그 다음 여기서 끝에 꼬집어고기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되게 꼬집어고기 하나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가락 두 마디 되는 방울, 한 마디 되는 방울 만들어서 틀어주시고, 그 다음 올려주시고요. 올려서 첫 번째 몸통과 크기가 같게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고기에 걸어서 마무리 해 주시면 돼요. 넣어주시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꼬집어고기가 앞으로 오게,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이 뒤로 가게 이렇게 해주세요. 뒷부분, 앞부분 잠깐 내려놓고요. 이번에는 160 풍선을 이용해서 다리 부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 30cm 정도만 불면 풍선이 남으실 거예요. 첫 번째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고기, 그 다음 방울 하나, 손가락 두 마디 되는 방울, 작은 방울, 다시 두 마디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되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가락 세 마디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들고, 꼬집어고기에 이렇게 하고서 방향을 바꿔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다시 세 마디가 되는 거예요. 같은 크기 방울 꼬집어 꼬기, 그 다음에 손가락 두 마디, 작은 방울 하나, 첫 번째 만들었던 방울과 크기 같이 해서 꼬아서 만들어 주시고, 나머지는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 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검정색 풍선이 있으시면은 손가락 하나 정도 되는 방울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잘 보세요. 살짝 눌러서 많이 꼬아 주시면은 조금 느슨하게 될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같은 크기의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살짝 당겨서 꼬집어 꼬기. 그 다음 나머지는 잘라서 마무리. 됐죠? 부리 사이에 넣어서 뒤에서 매듭 이렇게 지어주시고, 눈 사이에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됩니다.